자, 이번 시간에는 하소연에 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무슨 일이 잘 안 풀릴 때면 동정받고 싶은 나머지 지인들에게 자기 신세를 하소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상대가 듣든 듣지 않든 간에 만나자마자 자신의 신세 타령부터 한없이 늘어놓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허나 이것은 그리 현명한 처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진정 자신을 위하고자 한다면 불가피하게 하소연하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허물이 최대한 드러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남으로부터 동정을 받고자 무의식 중에 자기에게 일어난 자신의 모든 것을 들추려 합니다. 허나 그 하소연 속에는 동정할 만한 진실도 있지만 자신의 과오도 반드시 있기 마련입니다. 자신에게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났다면 그 속에 운명이나 남의 잘못만 있겠습니까? 그 속에는 반드시 자신의 과오와 부족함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식이 잘못 풀렸다고 하소연해보았자 궁극적으로는 누구에게 화살이 돌아오겠습니까? 바로 부모인 자기 자신에게 화살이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신세를 하소연하는 것은 자신의 잘못을 들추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동정받고자 하소연하면 겉으로는 사람들이 그 진솔함에 감동하는 것처럼 보이다가도 속으로는 내심 쾌재를 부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겉으로는 남이 하소연을 잘 들어준다고 해서 좋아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얼굴빛을 좋게 하고 자신의 말에 장단을 맞추며 열심히 귀 기울이는 것은 일종의 속임수일 수 있습니다. 하소연을 경청하는 속뜻은 상대방의 약점을 안주삼아 희희낙낙거릴 수 있는 이야기거리와 언제든 상대방을 물고 늘어질 수 있는 약점을 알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톨스토이는 불행한 인간은 동정하여 주는 사람의 얼굴을 보기를 즐기며 자기의 고통을 털어놓고 사랑과 동정의 말을 듣기를 좋아한다고 하였습니다. 자신의 허물을 드러내기보다는 차라리 자신의 잘못을 숨기는 것이 자신을 위해서도 좋습니다. 진실이 때로는 해악을 가져오기 때문에 부부 사이라도 친구 사이라도 하소연하다가 자신의 허물을 털어놓는 것은 참으로 바보스러운 일입니다. 그 하소연 때문에 자신의 약점과 허물이 노출되어 언제든지 인생을 살아가는 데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왜 테스가 사랑하는 이로부터 버림받게 되었나요? 사랑받는 사람에게 자신의 아픈 과거를 너무나 솔직히 말했기 때문입니다.
좋은 이미지보다 나쁜 이미지가 사람들 사이에 오래 기억되는 법입니다. 그래서 좀 억울하더라도 자기에게 일어났던 좋지 않은 일들을 덮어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아무리 고상한 사람도 결점과 허물이 있기 마련입니다. 하소연한다고 자신의 행적을 들추는 순간 고귀한 체면은 사라지고 추한 몰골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테스와 같은 불행한 운명에 빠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하소연이 지나치면 경멸감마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자신의 운명은 어찌 되었든 자신의 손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흔히들 시대가 영웅을 만든다고 하나 영웅이 얼마든 시대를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걸출한 영웅은 어떤 악조건에서도 분발하여 세상을 자신의 의도대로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험난한 길을 걷고 있다고 하더라도 운명을 탓하지 않고 스스로 고난을 극복하고 밝은 미래를 창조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다른 사람의 동정을 구하고자 하는 자신의 구차한 신세 타령은 자신의 의도와는 달리 상대에게 경멸감마저 사고 말 것입니다. 사람들은 처지가 딱한 사람을 보면 겉으로는 동정하겠지만 속으로는 상대보다 나은 처지에 안도감을 느끼고 심지어 우월감마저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에게 무시당하기 쉬울 뿐만 아니라 만날 때마다 넋두리하다 보면 경멸감에 만나는 것조차 거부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라시안은 남에게 하소연하지 말라. 하소연은 언제나 우리의 명망을 해친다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남에게 하소연하여 자신의 아픈 곳을 보이는 것은 정말 어리석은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힘든 세상에서 지인의 동정을 받고자 한 행동이지만 동정은커녕 경멸감만 키운 꼴입니다. 세상은 정말 냉정합니다. 그러니 나 자신도 냉정하게 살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상황이 매우 힘들고 어렵더라도 동정을 구하고자 하소연하기보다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좀 더 열심히 분발한다면 곧 좋은 일이 생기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신세 타령을 자제하고 그 시간에 자신의 노력을 충분히 기울여 난관을 극복하고자 노력하는 것이 삶을 살아가는 현명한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